배우 윌 스미스, 53가 다이어트 중 인생 처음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고백했다. 윌 스미스는 코로나19 동안 인생 최고로 살이 쪘다고 말했다. 그는 8일 공개 예정인 유튜브 다큐멘터리 Best Shape of My Life를 통해 다이어트를 하고 인생 최고의 컨디션을 만들겠다고 공약했다. 그는 20주, 약 4달 동안 9kg을 감량하겠다고 선언한 후 운동에 돌입했다. 그 과정에서 갑자기 정신적인 문제를 겪은 것이다. 윌 스미스는 트레이, 28, 윌로우, 20, 제이든, 23, 3명의 성인 자녀 앞에서 다이어트 심경을 말했다. 그는 갑자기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다고 고백을 한 후 눈물을 보였다. 윌 스미스는 운동을 하며 신체적으로 최고의 컨디션을 만들 거라고 믿었다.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다고 말했다. 윌 스미스의 눈물을 본 그의 자녀들도 함께 눈물을 흘렸다. 윌 스미스가 왜 극단적인 선택을 고려한 이유는 아직 자세히 밝혀지지 않았다. 8일 다큐멘터리가 정식으로 공개되면 더 많은 내용이 공개될 것으로 보인다. 페이지 6에 따르면 윌 스미스는 정신적 문제를 고백하기 전 앞서 틱톡을 통해 다이어트를 위해 열심히 운동하는 영상을 공개했다. 그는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했다. 영상 속에서 윌 스미스는 한때 일요일은 머핀, 디저트를 먹는 날이라고 생각했다며 농담을 하기도 했다. 영상 속 윌 스미스는 시간이 갈수록 살이 빠지고 근육이 붙고 신체적으로 단련되어 간다. 이 영상을 본 윌 스미스의 팬들은 그를 응원하며 당신은 최고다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. 안정윤 에디터, 육윤. 아내 터프포스트. 케야.